시작하는 거.
개고기.
찾았다.
나 사주라. 아, 씨발.
싫은데, 싫은데.
한 번만 줘봐.
뭐하게.
그냥 줘봐.
지, 지환.
아, 역시 지환이 만능이요.
아이, 씨발, 사라니까.
나한테 시를 줘.
순순히 못 주지.
어?
시.
시?
시, 시였는데.
히?
씨발.
아, 히. 아니, 어째 안 됐어. 소라서 안 됐어.
오케이, 이번에 다시 가보자.
자, 히.
아이씨!
이, 들,
히, 아이. 못 줘, 못 줘!
오케이.
아, 사고 줘?
날, 날, 날조!
사 한 번 줘봐.
조, 조랄.
네.
조라.
다음 줄게 내가.
우심.
트림이라고 쳐, 개새끼들아.
히키코모리 들에게 내 청춘이 농락당하고, 뭐야, 왜 늠이야, 씨발.
<laughs>
늠, 뭐지? 아까 뭐랬지? 늠름.
늠즈, 늠즈. 늠즈, 아, 까비.
오케이. 시, 시 줘야지.
내가.
히키코모리들에게 내 청춘이
어, 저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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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.
농락 당하고.
나 근데 히로 줄 수 있는 게 없는데?
어, 뭐야, 야.
뭐 있냐?
양, 양희, 양키?
양, 양희. 오!
어!
오, 뭐야.
바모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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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저거 막아야 돼.
주석이?
어, 준석 일 등 하잖아.
아이씨.
장난 노노? 난공, 불락.
<laughs> 장난 너너가 아니라, 씨. 이거 안 되냐? 이런, 씨.
팔십삼 퍼센트.
발, 쉬운 거 하자. 생각나는 게 없어요.
발정난 새끼.
닉네임 보고 내기해라.
그래.
트,
트, 트,
트위터.
트,
트위터, 트위터, 트, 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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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어, 트, 어, 어, 트위터 비야? 트위터 비야, 너,
아, 이 새끼 옷 왜 이렇게 많아.
뒤에, 뒤에 하나 더 붙었어. 아.
톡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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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와, 수월.
대단인데? 오.
이건 뭐냐?
이거지. 사자성어였나?
명사라는데?
야, 이 새끼야!
월, 요요일.
월 요요 이름 뭐냐?
야,
와,
월 요,
썼잖아!
잘 가고.
야, 월 요요 이름 뭐야?
최준혁 다운! 아이고, 사장님.
아,
방금 배우세요죠. 아이고.
아이, 썼잖아!
아이고, 사장님.
야, 왜 저러냐고, 이거!
아이고, 사장님.
잘 가라.
아이, 개 족같네, 아이씨.
아니, 씨발아.
아니, 씨. 아니.
아, 아, 아,
아, 진짜 존나 웃기네.
어.
아. 야, 씨발아 막는 것 봐라, 그냥.
나한테 종을 줘라, 종.
<laughs> 액정 없어.
야, 안 되는데.
액정 안 된다.
액화 저거.
야, 왜 안 돼?
왜, 안-
야!
왜 커질수록 안 돼?
아,
잘 가고.
아니.
아, 일 등 너. 아, 까비.
아,
나한테 종을 줘라.
앉아, 임마.
어.
뭘 자꾸 달래?
왜 주실 수 있나요?
뭐야, 뭐야.
<laughs> 뭐야, 방금.
종, 종을!
야, 야, 방 뭐야.
방금 뭐야?
아, 진짜 존나 웃겨, 진짜.
야, 다시 가!
아, 이 등이네.
아니, 내 필살기가.
아, 진짜 존나 웃기다.
레디, 레디.
아, 미치겠다.
나한테 줄을 줘라!
뭐야.
나 미리 치고 있을게, 그냥. 국큐 전 감시위원회.
아, 진짜. 아, 진짜 존나.
오, 뭐, 뭐, 뭐.
장, 장, 장수! 아!
장난,
<laughs>
아니,
장난기 많은 학생.
장난기 많은 학생.
아니.
아이, 멍청한 청년.
나, 잠깐만 기다려봐. 니은, 니은.
아니, 그냥 가라. 뭘 검색해, 니년을.
이렇게 자꾸 찾는다.
시간 지난다.
아, 잠깐만, 나비.
시간 지난다.
어, 뭐야, 안 돼!
뭐, 뭐.
왜, 왜 안 돼, 왜 안 돼?
아이, 똑같네.
방금 시간 안 지났는데?
왜 안 돼?
<laughs>
이거 안 되면 말 안 된다. 아, 뭘 자꾸 이중이야, 씨.
야, 이 씨발 새끼야.
아하, 아하, 아.
아니, 뒤로 시작하는 거 뭐 없나?
아, 씨발, 족같네.
아, 진짜 미치겠다.
야, 이로 넘겨라, 다. 조져야겠다.
아,
어, 뭐야.
아, 씨발.
왜 안 침?
안 쳐져.
<laughs>
나한테 역을 줘라.
뭘 자꾸 달래?
역시, 내,
야!
뭐야, 왜 안 쳐?
아, 왜 안 되냐고.
내 총, 준.
나가던데? 다시 봐야겠다.
뭐야.
나가졌어. 파, 파,
아,
니들 다 나와, 씨발.
바지.
좀만 기다려라.
아, 내가, 내가 들어갈게.
어.
지장해봐, 지장.
나한테 오를 줘라. 오빠, 지만, 아, 뭐야, 꾼이야.
<laughs>
잘 가고.
꾼,
꾼, 꾼, 꾼.
또 니는 알려줘?
꾼, 꾼, 꾼! 꾼, 꾼.
끝내, 끝내.
꾼독, 꾼독.
끝내라, 끝내.
아, 오까야, 저거. 야, 그러면 나, 뭐, 꾼, 꾼도 돼야지.
야, 이러면 나 빠지니까 그냥 다 다시 가자.
사랑해요.
자, 그다음 꾼, 꾼!
꾼덕, 꾼덕.
꾼! 왔다, 왔다!
뭐야?
뭐야!
아니!
꾼들, 꾼들.
야, 아까 꾼덕, 꾼덕이었잖아.
왜 없냐?
이 좆대로 하네.
끝내, 끝내.
야, 이 씨발, 문, 그냥.
자지. 씨, 그래요. 아니, 아까 꾼덕꾼덕이라서 기억해놨구만. 뭐, 꾼들꾼들이었나? 꾼들꾼들.
아, 나 진짜 미쳐 죽겠다.
무, 파스, 타르.
뭔데? 야, 뭐야? 어?
어.
르?
르네상스, 르네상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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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사장님!
아!
아이고!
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, 사장님! 컴퓨터
아이고,
아이고,
고장났어요.
사장님.
사장님.
옷
아이고,
안녕하세요.
달아났어.
사장님!
아이고, 사장님.
아니, 개혁까지. 온누리. 아니, 뭐야, 온, 온수. 나한테 우를, 우, 나한테 우를 줘. 를 위해서 라면 나는
파이팅! 보자, 한번. 얼마나 나오는지.
아!
뭐야, 저 방금. 야, 이 씹덕 새끼.
안 되는데요?
아니, 존나 길어서 가져왔는데.
너 강퇴당하겠다, 이제.
더 파워?
<laughs> 좋됐다.
넌 나가라.
야, 이거 안 돼.
장난기 하네, 착하기. 아, 진짜.
난, 난공불락.
어?
나 불락이야.
이거 아닌가?
불, 불.
불락이야, 이 새끼야, 불락.
불, 불락!
난극 불락. 나, 난극 불락각.
어?
어, 다, 생각대로 그려지는 책.
어? 이참아? 이참아? 어?
뭐야? 뭘 자꾸 치는 거야, 너.
이빨!
인발. 야, 저기 더 어렵다. 어떻게 하나 더 쳤냐, 그치?
나, 나한테 다시 기회를 주지 않을래?
안 줘, 임마.
알겠어.
이케아,
넌 나가라.
옷장, 백, 가, 같이.
뭘 찾는 거야?
아, 씨발, 존나 길어.
안 된다고!
이빨!
어, 뭐야.
아, 꽝 내 존나 꽝.
아니, 내 독수리 타법으로 못 치겠어.
아, 진짜.
오.
야, 다시 줘. 이것이 리얼 여자
뭐란 거야.
캐릭터. 아니, 캐릭터가 섹시.
파이팅!
이쪽. 이것이 리얼 여자 캐릭터가 생각대로 그려,
천천히 해줄게, 천천히 해줄게, 천천히 해줄게.
그려?
그려지는 책.
그려지는? 야, 안 된다고!
안 돼!
안 되는데?
어우, 그 나왔다.
와우.
그 분석법.
법과사전.
법과사전 여기서 백과사전이지. 씨.
어, 뭐, 됐어, 뭐야?
오!
어떻게 했냐?
내 조상님이 도와주셨다.
야,
렉 걸렸어요.
오, 두 다리. 오!
가라.
오! 두, 두,
아이고, 사장님.
어디요.
어,
즐라탄.
지나타 되냐?
되지 않을까?
나한테 타를 주지 않겠니?
그냥, 그냥, 그냥 즐라, 아, 안 되네?
바로 이제?
야, 질라탄 안 되잖아!
안 되네?
아까 플레임은,
이거 이보람 나한테 조를 주지 않겠니?
조?
고티, 카카, 라멜, 향, 마끼, 아토.
뭐야, 이거.
아,
어, 충범!
이게 뭐야?
아이씨.
어, 중국 점수 이렇게 많냐?
아이고, 사장님, 잘 좀 해봐요. 닥쳐. 오, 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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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묘.
<laughs> 오메, 오메.
오메, 오메.
오묘, 묘, 묘.
닭달.
닭달, 어, 닭달 있네.
닭달 시켜.
안 돼, 안 돼. 누나,
나, 나는,
나는, 어, 대중음악이래.
안 되잖아!
오케이.
아!
니는 뭐 있냐?
아니, 눈이 없다니까? 또 나갔어?
오.
아, 나 튕,
<laughs> 야, 이 새끼.
나 튕겼어, 씨발.
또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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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도배가지고 튕겼어.
꾼들, 꾼들.
꾼, 꾼덕꾼덕인가?
들, 들석, 들석.
들썩들썩.
야, 왜 안 돼?
아이고, 사장님.
아이고.
아니, 지가 모른다고 왜 안 돼? 아니,
그거 있었는데.
꾸이.
꾸덕꾸덕.
야, 이 새끼야. 꾸이맨. 아, 진짜, 꾸덕.
꾸덕꾸덕.
아!
아이고, 사장님.
야, 진짜 그만하라고.
아이고.
아이고, 사장님.
아이고, 아이고.
고장나셨어. 아이고. 나한테 장을 주지 않을래?
저 새끼 당곡사 철저학사 그거 한다. 말했지? 말했지?
안 되는데?
딱 걸렸네, 아주 그냥. 이 새끼야.
아! 오이.
아, 참.
그거,
이 새끼, 이 새끼 느려서 안 돼.
아이고, 사장님.
그거. 아이고, 사장님.
왜 이렇게 느려요?
컴퓨터 고장났어요.
왜 이렇게 느려요?
아이고.
아, 아, 뭐야, 안 돼, 이건.
세계사요, 세계사.
어이, 아, 아, 자, 자, 자.
세계사.
아이고, 아이고, 사장님.
세계사.
아, 했어!
아이고, 한국말을 몰라요.
손가락이 얼었어요.
아이고, 사장님.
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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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.
제주.
아니, 씨.
개,
깨 이름 말고요.
주.
아, 좆될 뻔했다, 진짜. 아, 왜 이러냐. 나 핸드폰으로 볼 거야, 진짜.
름?
늠름. 늠름 박아버려.
름, 름. 뭐야?
병신아, 늠.
제발! 오케이!
늠름이잖아, 그건.
늠름이라고 늘 름이 아니라, 임마. 늠!
아, 나 이거 화면이 조금해서 안 보여, 글씨가.
<laughs>